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이야기해볼 물건은 바로 요겁니다. 요게 뭐냐면 조비, 고릴라포드로 유명한 조비의 텔레포드라는 삼각대예요. 미니 삼각대인 셈이죠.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한두 달 정도 써봤는데 어떤지 간단하게 소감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거는 telepod 325예요. 뭐냐면 325g까지 가능하다는 뜻인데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소니 RX100 마크 7 같은 경우가 공식 스펙이 300g 정도 되고요. 그러니까 캐논의 G7X 마크 3 같은 거, 그런 흔히 말하는 똑딱이 카메라 같은 애를 위한 그런 삼각대입니다. 당연히 가벼운 뭐 휴대폰이나 액션캠도 당연히 가능하고요. 이 제품은 325로 약간 컴팩트 카메라를 위한 거고, 이제 요거의 모바일 버전도 있고 프로라고 해가지고 1kg까지 되는 버전이 있는데 1kg면은 가벼운 미러리스 카메라 정도 될 것 같은데 렌즈도 <laughs> 가벼운 걸로. 근데 그런 것들은 조금 더 견고한 걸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간에 좀 컴팩트한 뭐 휴대폰 카메라나 액션캠, 그리고 뭐 휴대폰 카메라나 액션캠, 그리고 뭐 컴팩트 카메라를 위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제 영상을 만약에 오래 보셨다면은 아마 제가 이런 비슷한 물건을 산 적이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. 제가 예전에 벤로라는 회사에 이렇게 생긴 삼각대를 샀었는데 걔를 좋다고 유튜브에 올리자마자 중국 가가지고 디즈니랜드에서 잃어버렸어요. 그걸 잃어버려가지고 뭐 바로 산 건 아니고 이건 또 어디 면세점에서 그냥 그때 돈이 남아가지고 샀던 건데요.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펴집니다. 당연히 삼각대니까. 이렇게 펴지고 얘의 높이 조절은 여기를 돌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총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게 더 이렇게 4단까지 펴지는 거고, 조금 조금씩 조절하면 중간 높이까지도 되거든요. 이렇게 생긴 거 보면 셀카봉이랑 삼각대 겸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추천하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그다지 추천하는 모델은 아니에요. 약간 계륵 같습니다. 그 벤로 모델하고 거의 유사한데 기능적으로는 똑같죠. 그거랑 비교하면 약간 나은 정도고, 나머지는 사실 조금 추천하기는 어려운 면이 있어요. 왜 계륵이라고 얘기했냐면 완전 별로야 이건 아닌데 또 강추야 이건 또 아니거든요. 약간 전부 다 한 2%씩? 아니 한 5%씩 좀 약간 애매합니다. 볼 헤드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조절하는 방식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진짜 세게 잠궈도 또 세게, 또 볼 헤드를 잡고 세게 움직이면 움직이긴 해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325니까 그 무게에 맞는 거를 거치하면은 막 엄청 흔들린다거나 막, 아, 너무 부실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아주 견고한 거는 아니다. 약간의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높이 조절이 많이 되는 건 좋은데 얘를 하나하나씩 조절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얘를 하나 풀면 다 싹 풀려가지고 조금씩 정밀하게 조절하기가 약간 어렵습니다. 그래도 장점이라고 하면은 역시 컴팩트함을 들 수 있습니다. 되게 컴팩트하게 접히기 때문에 완전 거의 일자거든요. 그래서 그 뭐라 그러지? 360도 카메라 같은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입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또 이렇게 여기 그립감이 좋고 이쪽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패턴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립감도 굉장히 좋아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가격이 또 저렴한 것도 아니에요. 제가 뭐 면세점에서, 그러니까 뭐 해외 면세점에서 쿠폰 같은 거 없이 사긴 했지만 인터넷으로 사기에도 굉장히 좀 애매한 가격이고, 여러모로 조비의 물건들을 제가 몇 개 샀는데 그렇게 마음에 드는 물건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고릴라 포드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조비 물건들은 지금까지 그렇게 마음에 들었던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컴팩트한 조비의 미니 삼각대 텔레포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네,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